Yo, yo, 나는 했지 작심, 공부했지 3일. 안녕하세요. 새 책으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저는 중국어 강사 페이입니다. 작심3일 10번 작정하고 시작하면 중국어 초급 탈출의 길이 열리는데요. 그 길의 끝까지 함께 해드릴 테니까 이번만큼은 중도 포기 없이 완독, 완강 하시기를 완전 부탁드립니다. 이 책은 작지만 굉장히 알차게 구성되어 있거든요. 기초 회화 표현은 물론이고요. 네이티브들이 상용하는 표현들, 그 중에서 짧고 든든한 문장들만 모아뒀습니다. 동영상 강의가 무료로 제공되거든요. 이쯤 되면 뭐 안 하면 손해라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요즘 쉐도잉 유행인 거 아시죠? 쉐도잉을 쉐번씩 따라 하실 수 있게 3선으로 준비해뒀거든요. 영상까지 꼭 챙겨서 보시고요. 여러분들 교재 구입하셔서 영상 보러 오세요. Yo, yo, 나는 했지 작심, 공부했지 3일, 10번 했지 the end. 와우. <laughs> 놀랍게도 맨정신. 예, 시사.